생각을 해봅니다. 어, 저는 어, 육십삼 세입니다. 올해. 그 스물여덟 살 때 예수를 믿게 됐습니다. 제가 예수를 믿은 게 아니고 어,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저에게 찾아오셔서 어, 예수님 자신을 믿도록 저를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변함없이 어, 신앙생활하고, 물론 육체적으로는 세상 것들과 싸울 때에도 결국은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승리하게 하셔가지고 이렇게 선교사가 될 꿈에도 몰랐는데 선교 훈련도 안 받고 그렇다고 뭐 선교 선자도 모르고 한데 선교 선자도 모르는 저를 선교사로 내보내시려고 합니까? 하니까는 하나님께서 그렇다는 거예요. 저는 아무 훈련도 못 받았습니다. 그래도 내보내시겠습니까? 그러니까 너는 살아오면서 이미 다 이 어떤 필드에서 훈련이 돼 있다. 무조건 나가라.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혼자 나가지 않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새로운 사람을 예비해 주신다면은 저의 인생, 남은 인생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어디든지 가겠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선교사와 결혼을 하게 만드셨는데, 그러기 전에 제가, 어, 서른 살 때 결혼했지만은 십구 년 살고 제가 청년부 때에 은혜를 받아서 복음을 전하고 또 노방전도를 나가고 어떤 청년들 데리고 어떤 토요일이면 늘 노방전도를 다녔었습니다. 거기서 다니면서 이제 어느 자매를 전도를 해가지고, 어, 저의 모교인 신평로 교회로 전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든지 전도를 했으니까 한 영혼을 구원해야 되겠다는 마음에, 어, 어, 세례까지 받게 해서 신평로 교회에서, 어, 김태호 목사님 주례로 결혼까지 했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살아오는 가운데 저는 늘 어떤 새벽 예배와 주일 예배와 수요 예배와 금요 철야 기도를 한 번도 빠진 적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금요 철야는 늘 은혜 받는 시간을 해서 항상 기다렸었고요. 때로는 또 더 말씀이 갈급해서 참 감림산 기도원을 또 가나안 수양관을 제 스스로 평일에 언제, 음, 거기 가는 버스가 오고 가는 시간을 알아가지고, 어, 하루 일과를 마치고 준비해서 가서 산기도 가서 예배드리고 또 산기도도 하고 이렇게 참 청년 때에 갈급한 말씀이 갈급해서 늘 그랬었고, 그래서 은혜를 받고 나니까는 늘 말씀이 도와지고 뭐 버스를 타거나 뭐 지하철 타거나 어디든지 말씀을 보면서 좋은 말씀이 딱 와닿으면 암송을 해서 그것을 제 것으로 만들었었고요. 그래서 그런 속에서도 참 세상 것들을 자꾸자꾸 멀어지면서 술도 그 당시에는 예수 믿기 전에는 좋아했었는데 술도 저도 모르게 서서히 끊어져 버리고, 심지어는 그 예수 믿기 전에 친구들하고 같이 모임하는 뭐 일 차, 이 차, 삼 차에서 나이트클럽도 가고 그랬었는데, 거기서 나이트클럽에 저는 안 나가려고 하는 친구들이 또 끄집어서 그 무대 스테이지 나가게 되면은 저 허우적거리면서 춤을 추는데 저는 춤도 안 춰주고 이 사람들이 너무 불쌍하구나.
그런 생각이 들면서 서서히 서서히 그 옛 친구들을 멀어지게 되고 교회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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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교회 청년부 친구들하고 같이 어울리면서 말씀을 나누고 은혜를 나누고 어떻게든지 한 영혼을 구해야겠다 생각해서 노방전도를 하고 이렇게 생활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 첫 부인이 결혼하고서 십구 년이 됐지만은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해서 제가 전도해서 세례받고 해서 결혼까지 했지만은 결국은 저를 버리고 떠나갔습니다. 그 사이에 자녀를 낳으려고 나름대로 많이 고려를 했지만은 자녀가 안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저를 버리고 떠나갔는데, 그래서 저는 이제 열심히 살았지만 같이 벌고 같이 살았지만은 뭐 자기 거라고 다 가져가 버리고 저는 통장에 삼천만 원만 들고 제 통장에는 삼천만 원만 있어서 그 돈 가지고 나와서 신평동에서 음 혼자서 생활하면서 삼 년을 혼자 생활하면서 동생 공장에서 일을 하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거기서 동생 공장에서 일하다가도 그 저를 버리고 간 아내가 신평로교에서 저는 뼈를 묻고 거기서 장로가 되면서 열심히 교회를 섬기고 어떤 주의 복음을 전하겠다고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아내가 자꾸 교회를 옮기자고 교회를 옮기자고 해가지고는 남자들은 아내 말 참 안 들으면은 늘 힘들고 하니까는 결국은 아내 말에 그냥 넘어가 버려서 그래 교회를 옮기면은 음, 당신이 음? 교회를 열심히 나오겠지 약속을 받고 나갔는데 다른데 이사 간데 그 근처 교회를 나가서는 하루만 나오고는 안 나와버렸습니다. 그대로 어, 구 년이 지나가 버렸어요. 그래서 십구 년 살았지만은 어, 십 년 동안 신앙생활 했고 예수님 인격적으로 못 만났고 결국은 떠나가서 어, 세상 사람처럼 그렇게 구 년을 교회를 안 나왔죠. 저는 늘 거기 옮겨가서도 뭐 금요철야 새벽 예배 빠지지 않고 또 노방전도 혼자서 다니면서 어떤 병원 전도, 지하철 전도, 광장 전도 늘 저는 그런 생활을 혼자서 지내왔습니다. 그런데 교회에서도 늘 혼자서 다락방에서 기도하고 또 새벽 예배 드리고 이렇게 이제 지내왔었죠. 근데 저를 버리고 가서 저는 그러면 이제 남은 인생을 이렇게 살아서 참 쉽지 않겠구나. 열심히 살아왔지만은 아내한테 버림을 받았고 쫓겨나다시피 나왔고 그 삼천만 원 가지고 음, 조그만 뭐 사월세방을 얻어서 들어갔지만은 그런 가운데서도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저의 남은 길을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리라 믿고 이제 그 사람이 저는 이혼 소송을 하면은 합의로 가면은 양쪽에서 두 사람씩 증인을 세워서 법정에 나간 줄 알고 있었는데 모든 걸 다 준비해 가지고 네 사람을 증인을 세워가지고 저는 어느 날 그냥 법원으로 나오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안 나가려다가 안 나가려고 했는데 이것도 하나의 그냥 나의 인생인가 보다 싶어서 그냥 예 알았다고 나가겠다 해가지고 나갔는데 판사가 그 합의문을, 협의문을 보고는 이의 없습니까? 그래서 그냥 예 이의 없습니다 이렇게 쉽게 나와버린 거예요. 땅땅땅 때리고는 거기서 그냥 이혼 판결이 나버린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걸로 끝난 줄 알았는데 나를 버리고 간 그 아내는 이것을 구청에 가서 한 달 안에 신고를 정확하게 어떤 법정문 가지고 판결문 가지고 신고를 해야만이 이혼이 된다는 것을 그때 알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그걸 알고 한 달만 내가 도망쳐버리면은 이게 이혼이 안 되는 거구나 생각을 했지만은 저를 꽉 붙잡고 연제구청에 데려가 가지고는 뭐 그냥 접수시켜버리니까 바로 그걸로 끝나버렸습니다. 그래서 아내가 저 좀 보자고 이야기 좀 하자는 것을 저는 뒤도 안 돌아보고 너무 얄미운 거예요. 너무 원망스럽고 해서 뒤도 안 돌아보고 그냥 바로 떠나와서 이제 그, 그 길로 이제 헤어져 버린 겁니다. 그래서 남은 인생을 하나님 저의 길을 인도해 주세요. 이제는 이렇게 정리가 됐는데 이제는 그 사람을 잊겠습니다. 돌아오라고 돌아오고 늘 기도했지만은 결국은 안 돌아오고 떠나갔습니다. 그래서 제 길을 가겠다고 하니까는 그래서 이제 주변 사람들에게 이제 좋은 사람 있으면 소개해 주십시오 하고 권사님하고 장로님들한테 말하니까는 오, 소개가 예, 소개가 들어오는 것이 들어오는 것이 그래서 그 당시 저는 이제 새로 결혼하게 되면은 자녀가 없었으니까 자녀 한 명이 있는 여인이면은 좋겠다.
예, 앉아서도 앉아서도 좋아요. 예, 편하게. 예. 앉아서 예, 편안하게.
믿음이 좋은 나보다 더 좋은 분이 자녀 한 명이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서 했는데 어느 날 이제 소개시켜달라고 부탁을 이제 여도사님이 했더니만은 소개가 들어왔어요. 들어와서 어, 그런데 자녀가 몇 명이 오니까 두 명이라는 거죠. 어, 내 스스로 한 명이면은 족하다고 생각했는데 두 명이라니까 좀 꺼려지는 거예요. 아, 두 명이면 내가 안 되겠는데요. 한 명이면 내가 마음속에 음, 그렇게 했기 때문에 되겠는데 안 되겠어서 한번 기도해보고 다음에 연락드리겠습니다 했더니만은 어, 다음 주에도 자꾸 그 권사님하고 장로님이 부부신데 아, 너무 좋으니까 한번 만나보라고. 그래서 아, 그럼 사람이 좋다는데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사람이 좋다는데 한번 만나볼까요? 하니까 하나님께서 한번 만나봐라. 이런 식으로 또 그렇게 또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 두 사람이면 어때? 나하고 정말 마음이 맞는다면은 애들 다 키워놓고 나중에 어? 내 신학 공부해서 사 년 뒤에 선교사 나가면 되지? 하고는 만나러 나갔습니다. 그때 이제 만나러 나가가지고 이제 식당에서 만났는데 처음 본 순간 오, 저도 믿음이 좀 그 당시에는 참 은혜 받아가지고 체험적인 신앙이다 보니까는 믿음이 있다고 생각했는데 그래서 딱 대면한 순간 제가 깜짝 놀래가지고 오, 예수님을 본 듯 느낌이 들고 제 반면교사가 돼가지고 제 마음속에 있는 죄의 찌꺼기들이 막 올라오면서 오, 이런 것들이 이런 죄가 있었고 나도 이 죄 버려야 되겠다. 너무 보니까 온화하고 밝고 그냥 그 예수님 보는 느낌 들어가지고 저의 죄가 생각이 나서 아, 이분이 나보다 더 믿음이 좋으신 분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었어요. 그래가지고는 그렇게 해서 이제 서로 이제 그 지나온 삶 속에 이제 혼자 된 이제 그런 것들을 간증을 하면서 이래 이래서 혼자가 됐습니다 하고 저도 이제 먼저 간증을 하고 저도 간증을 해서 이제 그렇게 이제 서로 알게, 알게 되었고 그걸로 이제 이제 마지막 된 줄 알고 이제 저는 두 명이니까는 좀 거리감이 마음속에 이미 생각이 들어서 그냥 돌아왔죠. 근데 그분이 그 당시에 그 장로교 신학교 영동인가 장신대 거기를 다니면서 훗날에 이제 선교사 나가려고 계획하고 있었고 저는 내년 이천십삼 년도에 신학을 해서 나가려고 이제 생각을 했었죠. 그런데 이분이 저를 좋다고 자꾸 저녁에 야간 공부하고 와서는 저는 저기 양정에 있는 그 북부산교회, 지금의 그 넘치는 교회, 거기서 늘 동생 여기 뭐야 그 구평공장 위에서 일 마치고 나면은 저는 바로 그 길로 집에 안 가고 신평동에는 집에 안 가고 그냥 교회로 쫓아가서 늘 다락방에서 혼자 찬양하고 혼자 박수치면서 막 기도하고 새벽 기도까지 마치고 새벽에 예배 보고 새벽 예배까지 다 보고 김밥 한 줄 먹고 다시 또 지하철 타고 와서 일하고 늘 그랬었어요. 근데 그분이 좋다고 저를 늘 저녁에 찾아와서 하길래 어, 나는 별로 두 명이라서 싫, 싫은데 자꾸 좋다고 막 자꾸 <laughs> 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자꾸 그 뭐야 교회 그, 그 수입 오시는 분이 왔다고 나가보라고 해가지고 그렇게 많아서 이제 저기 뭐야 추억대공원에서 또 한번 드라이브 하면서 또 이런저런 하면서 하다 보니까 마음에 드는 거예요. 두 명이지만은 훗날에 또 선교사 나갈 마음도 있고 저도 또 선교를 할 그런 마음도 있고 해서 그래서 만났어요. 장래를 그래서 그때는 약속을 하고 이제 그해 이천십이 년 이제 추석 때 양가 부모님들 인사를 하고 결혼까지 하려고 했는데 어, 어느 날부터 자꾸 뒤로 뺀다는 생각이 들고 그래서 그런 느낌도 받았지만은 그래도 또 만나서 또 이제 서로 이제 그 산책하면서 데이-, 데이트하고 또 이제 차 안에서 이제 그분의 이제 차 안에서 기도하고 이제 하루를 또 마감을 하는데 어느 날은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그냥 엉엉 울면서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이 사람 다시는 만나지 않겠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제가 잘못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탁 지 앞에서 울, 엄청 울면서 기도하면서 저도 좀 황당하더라고요. 같이 이제 차 안에서 기도하고 서로 이제 헤어지기 위해서 이제 다음을 또 내일 약속하고 또 헤어져야 되는데 그렇게 기도하고 가버리니까는 이제 황당한 거예요. 그래서 더 이상 만날 수가 없는 거예요. 이제 찾아오지도 않고. 그래서 그럼 하나님 제 짝은 어디 있습니까? 이러는 가운데 기도가 들어오면서 이제 지금의 아내 정순영 선교사가 딱 기도에 들어오면서 기도가 계속 안 끊치고 머무르는 거예요. 그래서 또 이제 이상해서 느낌이 하나님 혹시 이분을 저에게 짝으로 주시려고 기도가 나오게 하신 겁니까? 기도하니까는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랐죠. 그래가지고는 그런 기도가 한, 한 삼, 사 개월 쭉 지나가서 이미 마음속에 자리를 잡아버렸습니다. 자리를 잡아버려가지고 이제 그래서 이제 어, 어떻게 지내는가도 궁금도 하고 해서 신평동에 이제 제 친구, 음, 지금은 장로 됐지만은 그 친구에게 한번 연락 자주 하고 지내냐? 그 선교사님 혹시 주소 알고 있냐? 해가지고는 그 주소 알아가지고 제가 이메일을 보냈습니다. 지금의 아내 정승영 선교사에게. 그래서 이제 이제 주소를 알아가지고 제가 이제 이메일을 보냈죠. 이제 늘 근 삼, 사 개월 동안 영적인 대화만, 영적인 대화만 계속 이제 이메일로 주고받았었죠. 그래서 한 번은 가겠다 해가지고 찾아갔습니다. 찾아가니까 얼마나 그 선교사님이 고생을 하시는지, 혼자서 그 학교를 이끌어가면서 고생하시는지 눈이 그냥 빨갛게 충혈져 있고 얼굴은 시커멓고 그냥 살도 많이 빠졌고 처음 본 순간 오 이렇게 고생하는 선교지인가 보다 하고는 처음으로 이제 그 오랜 세월 동안 이제 한번 찾아가서 이제 뵀죠. 이제 저도 이제 선교사로 훗날 가게 되면은 선교 사역지가 어떤 곳인가, 선교사님들 어떤 사역을 하시는가, 평신도 선교사님들 어떤 사역을 하시는가를 하여튼 오박 육 일 동안에 가서 제대로 봤습니다. 제대로 보고 이제 사 일 동안에 이제 그 가는 날 하루, 오는 날 하루, 저기 태국 항공을 통해서 하는데 태국 항, 태국 공항에서 여섯 시간을 기다려서 이제 태국 비행기가 이제 저 캄보디아로 들어가는 비행기를 여섯 시간 만에 타니까 하루가 지나가 버린 거예요. 올 때도 하루 지나버리고 사 일 동안에 이제 거기서 저보고 좀 누가 일할, 일할 사람이 없으니까 뭘 만들어 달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유치원에 게시판 한 여덟 개를 제가 골고루 큰 대형 게시판하고 자잘한 것들을 제가 사 일 동안 다 만들어주고 오면서 그날 이제 마지막 돌아오는 날에 여기에 나에게 예비두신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예비두신 사람이 없구나. 나는 돌아가면 이제 내년부터 신학을 해서 사 년 동안에 공부를 해서 신학을 해서 선교사 나가야 되겠다 하고 이제 내일 돼서 이제 돌아오는 날이 돼서 이제, 어, 뷔페에서 이제 식사를 이제 마지막으로 점심을 대접해 주더라고요. 그래서 점심 대접하고 이제 그, 그, 그 옆에 이제 그, 그 메콩강 강물 흘러가는 카페에서 이제 커피를 마시면서 그런 거예요. 저한테 어떤 사람을 원하느냐고. 한, 어, 한, 한국 싱글 선교사님들이 서너 명 있고 캄보디아 사역자들 싱글이 서너 명 있는데 캄보디아, 음, 싱글 사역자들은 소개시켜줄 마음이 없고, 어, 여기에 한국 선교사들 싱글이 이, 이, 있는데 소개해주겠다고 어떤 스타일을 원하느냐는 식으로 말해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여기에 이제 하나님께서 예배드린 사람이 없다고 어젯밤에 또 생각하고 돌아가면 신학을 해야겠다고 했는데 그렇게 돌아오는 날 점심을 사주고 나서 커피를 마시면서 그런 말 하길래 오 하나님 드디어 저에게 기회를 주시는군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기도를 하고 그렇다고 제가 그 사 일, 사 박 오 일 동안에 오 박 육 일 동안에 사 일 동안 이제, 음, 볼 수 있는 기간인데 하나님께서 저에게 이러이러한 마음을 주셨는데 선교사님 마음은 어떻습니까? 저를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렇게 인간적으로 물어볼 수도 있었지만 물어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적인 마음 다 접어두고 오직 나에게 주어진 그 프로젝트만 하고 난 돌아가야 되겠다. 여기에 하나님께서 예비둔 사람이 없구나 생각하고 했는데 그런 말할 수 있는 기회를 주니까 하나님께 눈 뜨고 이제 기도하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드디어 저에게 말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군요. 해가지고는 말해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해가지고는 말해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단도직입적으로 저하고 결혼합시다. 이게 단도직입적으로 말했습니다. 그냥 이미 하나님께서 오 개월 동안 저에게 다 마음을 주셔서 기도가 나게 하시고 너의 사람이다. 너 사람이다. 딱 지명해서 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이미 제 마음이 주신 마음 그대로 어떤 결혼하자고 했었고 그래서 이러이러한 오 개월 동안에 하나님 역사하심을 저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음, 선교사님 사역지도 보고 저도 훗날에 선교사가 나가기 위해서, 어, 선교를 어떻게 하는가도 보기 위해서 왔습니다 하면서 그래서 이제 그렇게 제 결혼을 이제, 이제 말하고 난 다음에 깜짝 놀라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바로 답 못 주겠다고 한 일주일 뒤에 연락할 테니까는 기다려 주십시오 하는 것을 저는 내일 당장 이 시간까지 말씀 안 해주시면은 아니다, 기다 말씀 안 해주시면 저는 없었던 일을 하고 저는 제 길 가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돌아왔습니다. 그날 저녁에 잠을 못 이뤘대요. 저희 지금의 아내가. 뭐 이런 일을 겪어보니까는 전혀 생각지도 않고 전혀 저를 위해서 기도한 적도 없고 또 뭐 평신도를 위해서 기도한 적도 없고 오직 학교의 일을 도울 수 있는 사람만을 보내주십시오. 어떤 이십사 시간 풀로 할 수 있는 사람만 보내주십시오 하고 그렇게만 기도했는데 다 또 주변에서도 물론 또 목사님들 또 그 은퇴하신 목사님들 또 여유가 있으신 장로님들만 소개가 들어와가지고 미국의 어느 그 치공예하시는 음, 그 장로님이신데 돈이 엄청 많답니다. 그분에게 그 시집, 시집 가시면은 어 그렇게 어려움 없으니까 그분에게 미국으로 시집 가서 어, 뭐 호산나학교 도와주면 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또 꼬드기는 분들도 계셨고, 강원도 어디에 그, 그 시골 사역을 하시는 목사님이 은퇴하신 목사님이 계신데 거기 가서 이런 사역을 좀 감당하면 좋을 것입니다 해가지고 소개도 들어오고 했었는데 그분을 제가 이렇게 찾아가서 딱 고백하고 들어오니까 그날 잠을 못 이루고 아, 이걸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해야 되나. 그래서 이제 그 조언을 구한다고 자기 형제분들에게 전화를 하니까 형제분들이 이구동성으로 여섯 자매거든요. 저희 아내가 여-, 여-, 여섯 자매 중에 셋째, 저는 칠남, 어, 뭐야, 오남 이녀 중에 셋째. 그래서 셋째와 셋째가 만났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 자기 형제들에게 언니들하고 동생들하고 하니까는 이구동성 하는 말이, 야, 이 바보야, 하나님께서 보내준 사람을 그냥 보내면 어떡해. 너는 그 사람 택하지 않으면 평생 혼자 살게 될 거야. 혼자서 선교하기 힘들어. 붙잡아. 이런 식으로 <laughs> 말하더래요. <laughs> 그래가지고는 그렇게 이제 말하고 다른 분들도 남자 도와주는 그 한국에서 그 선교를 도와주는 수영로의 어느 집, 모 집사님도 아이고 선교사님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분이네요. 앵간만 하면 잡으십시오. 이때 아니면 아마 선교사님 시집 못 갈 것 같습니다. 해가지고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날 하루 종일 이제 저녁에 이제 잠을 못 이루고 꿈에서 또 꿈을 꾸는데 저하고 손을 잡고 그냥 밝은 길을 같이 걸어가는 꿈을 꾸었대요. 그 지금의 아내가. 그래서 그 다음날 딱 그 시간 됐을 때 전화가 왔어요. 저는 내일 이 시간까지 답변이 없으면은 아니다, 옳다, 아니다. 답변이 없으면 저는 제 길 가겠습니다. 딱 던져놓고 저는 왔거든요. 이미 하나님께서 마음을 주셨기 때문에. 그렇게 해가지고는 전화가 와서 이제 결혼하겠습니다. 왔어요. 그래서 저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생각을 했죠. 아니, 근데 일주일 있다가, 일주일이나 십일쯤 있다가 또 전화 왔어요. 저는 그 이제 그때 전화 오기 전까지 이제 이미 결혼 허락을 받았으니까는 저 스스로 이제 내년 오월 달까지 꽃피는 봄이 오면 그때 오월 달까지 이 모든 요 부산 생활 다 정리하고 훌훌 단신으로 이제 결혼해서 나가서 이제 선교사로서의 그 사명을 감당하며 살겠다. 선교 훈련도 안 받았지만 그렇게 하나님께서 보내주시니까는 떠나가겠습니다 하고는 그렇게 했, 생각을 했었죠. 그래서 내년 오월 달에 결혼하려고 했었는데 아내가 이제 그렇게 일주일이나 한 십 일쯤 됐을 때 전화 왔어요. 그래서 어, 전화하셨어요? 그러니까는 우리 오래 넘기지 말고 서로 결혼합시다. 딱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 마음속으로 아우, 나는 스스로 내년 오월달에 결혼할 거라고 스스로 결정을 하고 거기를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데 올해 안에 넘기지 말고 결혼하자고, 불과 시월 중순이었으니까는 십이월 제가 십일일 날 결혼했으니까 한 달 약 한 보름 정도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하나님 어떻게 대답할까요? 하면서 마음속으로 이제 눈뜨고 이제 전화 받는 중에서 이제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대답할까요? 내년 오월달이라고 스스로 결정했으니까 내, 아니요, 내년 오월달에 우리 꽃피는 봄에 결혼합시다. 저는 내년 오월달까지 모든 걸 정리하고 그때 결혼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인간적인 마음으로 말이 곧 나오려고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딱 차단하시고 예, 알겠습니다 하고 나와버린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냥 그 일, 뭐야, 한, 한 달, 한 보름 동안에 뭐 아내도 물론, 물론 그 결혼 준비를 하고 저도 저의 모든 것들을 다 이제 홀을 단신을 떠나갈 수 있도록 착착착착착착 그대로 진행이 돼가지고는 십이월 십일일 딱 결혼하고 바로 그냥 떠나왔습니다. 캄보디아로 떠나.
결혼 과정이 좀 길었습니다.
예, 예, 아이고, 죄송합니다.
예, 예. 결혼 과정이 좀 길어서 중요한 것은 현재 사역에 대한 걸 한 십 분 정도만 요약해서 그렇게 좀 얘기해 주세요.
<laughs> 예, 예. 학교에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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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와가지고, 어, 이제 그 학교 사역을 하길래, 물론 다른 모든 분들은 교회 사역 하시고 또 센터 사역, 그 다음에 학생들 교육 사역, 집에서 센터를 얻어가지고 지방에 올라오는 학생들 그렇게 하지만 저는 학교 사역을 하다 보니까, 어, 학교 유치원부터 고등학생까지 늘 그때부터 지금까지도 늘 오백 명이에요. 더 이상 불어나지 않아요. 한 책상에 세 명씩 앉아있는 교실이다 보니까 바글바글 해가지고는 옆에 사람하고 움직일 수도 없는 그런 공간들이에요. 그래서 예, 예.
교실이 좁아서 보니까 예를 들어서 스무 명 들어갈 교실에 아이들이 삼십 명, 사십 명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부를 수가 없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 교회들은, 음, 물론 교회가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차지하고 나머지는 이제 센터 사역, 그다음에 유치원 사역, 학교 사역 하지만 아내는, 어, 삼십 년 선교 한국, 한국 선교사가 나갔는데 이십사 년 된 학교로서 어, 그때부터, 어, 주일학교, 교회에서 주일학교만 하기 위해서 목사 선생님하고, 어, 아내, 어, 주일학교만 하기 위해서 같이 갔는데 주일학교를 하다 보니까는 복음이 제대로 안 들어가고 해서 저는, 어, 유치원 사역을 하겠습니다 해가지고 주일학교 안에서 유치원 사역을 하겠습니다. 그러니까는 유치원, 그 주일학교 안에서 유치원 사역을 교회 안에서 못하게 해서 그럼 밖에다가 유치원 사역을 하면서 유치원 사역으로 넘어가게 됐습니다. 아내가. 그래가지고 이제 교회들은 보통 주일만, 음, 아이들이 거기는 대부분 예배가 어린이 예배입니다. 어른들은 잘 안 나와요. 성인밖에 안 되고 모든 애들이 다, 어, 애들만 나와서 어린이 예배를 집중적으로 모든 교회들이 그렇게 선교사들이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이제 유치원 사역을 하면서, 어, 잡아놓은 물고기다 보니까 졸업할 때까지는 있어야 되잖아요, 아이들이. 그래서 매일 복음을 전하게 되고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제 유치원 때부터 복음이 들어가서 어린이 때의 그 말씀 들었던 게 어른 돼서도 다른 길로 갔다가도 어떤 어려운 경각간에 다녔을 때는 어렸을 때 내가 예수 믿었던 교회 나갔던 그런 것들이 생각이 나서 다시 예수께로 돌아오는 사람들이 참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잡아놓은 물고기에 복음을 전하니까 유치원부터 성장하면서 사춘기를 지나게 되고 중고등학교를 졸업하면서 나는 누구인가, 나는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가 이런 것들 스스로 대문, 대문답하면서 예수를 믿게 되고 나는 유일한 하나님을 믿게 되는 그런 쪽으로 이제 복음이 전달이 된 거죠, 이제. 그렇지만 교회, 교회 사역하신 분들은 교회에 나왔다 안 나왔다 나왔다 안 나왔다 늘 하다 보니까는 일주일에 딱 한 번도 제대로 그 성경교육, 성경학교도 없고 주일학교도 없고 그냥 어른 예배와 똑같이 예배만 드리고 가버리니까는 복음이 잘 안 들어가는 거예요. 우리는 매일 체계적으로 하니까는 복음이 들어가게 되는데, 그래서 지금 한, 어, 고등학교 구 회까지 졸업해서 한, 한 이백칠십여, 많으면 한 삼백 명까지 지금 졸업을 시켜서 다들 예수를 믿고 제대로 신앙생활을 지금 하고 있고, 우리 한국에 여섯 명이 지금 유학을 와 있습니다. 대학원도 지금 두 명이 졸업했고요. 그런 가운데 있는데 지금 이제 그 오랜 세월 동안, 음, 어려운 게 뭐냐면은 학교 사역을 하다 보니까는 또 규모도 있어야 되고, 교회는 그냥 건물 하나만 있든지 마당이 좀 있으면은 쉽게 교회를 시작하는데, 학교다 보니까 유치원에서부터 고등학교 있어야 되고, 유치원과 초등학교 할 때는 각 반, 각 학년 담임 한 명만 있으면 되는데 중고등학생들은 과목이 많으니까 교사들도 많아야 돼요. 지금 오십 명입니다. 오백 명에 오십 명의 학생들이, 뭐 선생님들이 지금 복잡복잡하면서 지금 그 좁은 공간에서 하고 있고, 그런데 그 학교 교정이 저희 학교가 아니고 저희 학교 단독으로 된 게 아니고 다른 먼저 오신 선교사님의 센터를 빌려서 쓰고 있기 때문에 그분들이 십삼 년 동안 저희들이 무료로 썼는데 이제는 비워달라고 지금 하는 입장이고 다른 용도로 쓰겠다 하는 입장이고, 그 학교가 지금, 어, 해마다 육 개월 우기철인데 그 나라는 비가 무릎까지 막, 어, 비가 오면 잠기는 걸로 인해서 그라운드에 있는 모든 초등학교 교실 사무실은 다 잠겨버립니다. 그래서 제대로, 어, 교육이 잘 안 되고, 또 주변에 철길도 있고 그 가라오케 술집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이들 위생상으로 또 그 뭐야 그 위험하고 철길에 늘 인사사고가 많이 일어나고, 또 저희들이 거기 옮겨가가지고 주택들을 좀 한 이백여 평 구입을 해가지고, 어, 중고등학생들 그, 그 학교 건물을 지었지만은 그 나라 건축술이 너무 그 허접해가지고, 어, 날림으로 지어가지고 지금 건물이 무너지기 일보 직전에 있는 걸 제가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에이치빔으로, 철근 에이치빔으로 덧대가지고 지금 계단도 지금 무너지지 않도록 대놓고 있고, 늘 하자가 나니까는 그걸 수리한다고 보통 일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그 강당에 삼 층에 있는데 많은 학생 수가 처음에는, 어, 건-, 신축했을 때는 다 올라가서 했는데 한 이, 삼 년 지나니까 흔들리는 거예요. 자꾸 밑에서 위에서 막 그냥 은혜 받고 막 서서 막 찬양하고 하다 보면 흔들려서 도저히 지금은 이제 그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제 그 운동장에서 모이기도 하고 하는데, 그래서 이제는 옮겨가야 되겠다. 더 발전해서 그 나라의 우리나라처럼 백 년을 바라보며 주의 복음을 전하기에는 여기서는 나무 터전에서 더 이상 발전시킬 수도 없고, 그래서 옮겨가서 우리가 또 어, 학교를 더욱더 부흥시키고, 지금은 우리가 학교 사역만 했고 늘 채플 시간에 복음도 전하고 찬양 시간, 음악 시간에 찬양으로서 성경 쓰기 모든 것을 다 했지만은 옮겨가서는 또 이제 교회를 시작을 해서 우리가 교회를 너희들이 해라 하는 것이 아니고 자기들이 오랜 세월 동안 그 학교에서 자라서 고등학교 졸업하고 대학을 가고 직장 생활하면서 사회 하다 보니까는 우리 학교에서 한국에서 단기 선교 모든 분들이 복음을 전하고 또 헌신과 사랑과 희생들을 봐왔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오랜 세월 동안 보았던 것을 우리가 이제는 교회를 세워서 우리가 한번 제대로 한번 한국적인 교회를 한번 세워보겠습니다. 이렇게 자기들이 말하니까 우리는 또 선교사로서 뭐 못한다 말고 어 알겠다 우리가 기도하겠다 해가지고는 지금 곧 그렇게 이제 옮겨가게 되면은 교회를 또 시작합니다. 그래서 저희 아내가 정수영 선교사가 한국에 있을 때 어린이 전도사에게는 아주 일가견이 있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그래서 학교도 오로지 한 우물만 파가지고 지금 그렇게 명문 크리스찬 학교로 지금 캄보디아에 세워져 있습니다. 학교하면 호산나 학교라고 딱 최초에 시작한 학교이기 때문에 다른 모든 분들은 이제 후발주자로 왔기 때문에 우리만큼 어, 노하우 있게 어, 주의 복음을 전하면서 가는 학교가 드뭅니다. 그래서 그 외적인 것은 너무 보잘것없지만은 내적인 그런 그 은혜에 있어서 아이들의 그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말씀 기독교 교육으로 하는 학교는 우리가 아주 유일하다고 보고 있고, 태권도도 전, 그 뭐야, 그 전 학년들이 이십삼 년여 동안 하면서 국가대표 여섯 명을 배출했고, 또 뭐 그 어떤 펜싱 국가대표도 있고, 참 그런 다양한 문화적인 또 한국어 가르쳐서 유학도 보내고 있고 해서 그런 문화 사역도 많이 하고 있고 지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든지 지금 옮겨가야 되는데 규모가 워낙 크다 보니까 또 너무 땅값이 너무 비싸다 보니까 시골은 뭐, 뭐 이, 삼억이면 충분히 다 소화를 시킬 수 있는데 그 프놈펜 그 수도권 안에 그 토지를 마련하려니까 너무 비싼 거예요. 그래서 십 년 전만 해서 어, 그때 샀으면 되는 건데 그때는 또 그만큼 또 여유도 안 되고 못 샀지만 이제 와 살려고 하니까 열 배, 스무 배 올라버려 가지고 좀 그게 좀 마련하기가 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중도금이 지금 계약금 넘어가고 중도금이 지금 어, 일 차, 일 차는 넘어갔지만 이 차, 이 차에서 지금 그게 모금이 안 돼서 지금 이 차, 삼 차, 사 차까지 지금 많이 밀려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그게 올 팔월 말까지가 지금 계약 기간인데 그 안에 모든 것들이 이루어져서 하나님 나라를 더욱더 우리 호산학교가 이끌어서 어린 생명들이 그 학교에서 공부를 하면서 예수를 믿고 신앙생활 제대로 해서 그 나라를 이끌어가는 많은 리더자들이 일어나기를 바라고 있는 마음이고요. 그래서 저희들은 한 우물만 파고 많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들을 거기서 지금 길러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학생들이 어른이 지금 나이 많은 친구들은 서른 살까지 지금 됐고요. 어, 고등학교 구 회까지 졸업했기 때문에 근데 걔네들이 지금 많은 또 자기들 다니는 교회에서 또 중간 역할들 또 예배를 인도하는 역할들로 많이 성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걔네들이 또 우리 학교 출신들이 또, 어, 교사들도 많이 지금 크리스찬 교사들이 나왔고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이제 성장해서 교회를 세우가, 세우겠다 하니까 저희들이 그 교회를 반드시 세워주고, 어, 저희들은 은퇴를 해야겠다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해봅니다.
네. 자, <clears throat> 짧은 시간.